마요. <laughs> 마요야. 마요야, 어때? 마요 여기 어때? 응? 마요야. 아이고 좋아. 들어가자. 마요. <laughs>
안녕하세요, 마요 아빠입니다. 2019년 한 해 모두들 잘 마무리하셨나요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저희는 연말에 영상처럼 펜션에 다녀왔어요. 새해도 되었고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릴게요. 마요에게 동생이 곧 생긴답니다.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몇 편이 될지는 모르지만 1박 2일 동안 촬영했던 영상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부족하더라도 즐겁게 시청해주세요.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마요야? 마요.